시소 타봐. 이야, 시소 타네. 귀여워. 이야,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시소 타네. Up, down, up, down. 이게 점점 납작해지고 있나 봐. 다시. 이게 너무 납작해져서 시소를 up, down, up, down. 점점 납작해. 어, 왜 안 되지? 이게 너무 한쪽에 가, 이게 가운데 있어야 돼, 지금. 이게 가운데 있어. 이, 이걸로 해볼까? 이걸 가운데 놓고 시소 타볼까? 이건 너무 어려운가? Up, down, up, down 해볼까? Up, down. 어, 이건 좀 어렵겠다. Up, 오잉? Up, down, up, down, up, 아이쿠, down. 엄마가 이거 잡아줘야겠다. Up, down. 굴러가니까. Up, down, up, down. Down 안 해? 고정이 안 되니까 조금 어렵네. 에이, 그래, 그걸로 해.
그거는 너무 어려운데?
알았어. 아, 너무 어려워서 이걸로 해야겠어. 알겠어. 이거 그럼 이걸로 해. Up, down 해봐, 지우가.
여보, 애들 잘 때도 됐는데 너무 놀아주지 말고 여보도 그냥 소파에 앉아서 좀 쉬어.
어? Up,
티비 봐.
down, up.
쟤 놀아주면 지우도 들어가기 싫을 것 같은데.
음, 나도 아는데. Up, down. 뭐 시소 타는 거 완전 지우 지금 엄청 신중하다고 새로운 발견 유레카라고 지금. 어, 빙글빙글 돌아가는 미끄럼틀 아니 메리고라운드인가?
붕붕.
Up, down. 다시 up, down. 이쪽은 왜 down 안 해? Down. 이쪽, 그다음 이쪽 차례. 계속 내려가. 포크 내려가. 이번엔 덤프 내려가. 포크 내려가. 덤프 내려가. 덤프 내려가. 덤프가 안 내려갔어. 포크 내려가. <laughs> 이거 뭐 엄청나다고 지금. 어, 녀, 덤프까지 같이 내려가 버렸네. <laughs> 이제 미끄럼틀 탈까? 인가 봐. 이제 미끄럼틀이 되었네.
계단은 어디 있어?
계단은 <laughs> 난 여기 있어.
히,
응. 내려와 어서 미끄럼틀.
히,
휘.
음.
예. 다시 또 내려가, 내려가요. 우와, 재밌다.
우리 이렇게 해볼까?
이렇게
바퀴 돌 해볼까?
잡기 놀이? 덤프야, 그럼 누가 누구 잡는 거야? 포크가 잡는 거야? 포크가 술래야?
내가 취해야지.
그러면 도망가자. 어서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포크야, 어서 나 잡아봐. 나 잡아봐라. 잡기 놀이. 포크가 술래야.
아, 내가 취해야지.
나 잡아봐라. 도망가자. 도망가자. 나 잡아봐라.
나, 나 취해야, 나 취해야.
음, 나 잡아봐라.
나, 나 취해야 돼.
나 잡아봐라. 어?
나 취해야, 나 취해야, 나 취해야.
그래, 너가 술래니까 맥스를 잡아야 되는 거야. 맥스 잡아봐라. 어, 맥스 넘어져.
잡았다.
잡았다. 아쿠, 맥스가 잡혔네. 이번엔 맥스가 술래다. 맥스가 술래야. 이제 포크가 도망가야 돼, 지우야. 이번엔 맥스가 술래다.
우와, 우와.
내가 술래다.
도망가.
내가 술래다. 포크 잡아라.
도망가.
포크 잡아라.
도망가야.
포크 잡아라.
도망가.
포크 잡아라.
도망가.
어, 어, 포크 여기 있다. 포크 여기 있다. 포크, 어, 포크, 포크 여기 있다. 어, 잡았, 잡았다. 아, 잡았, 잡았다. 포크야, 잡, 잡았는데 계속 도망가면 어떡해.
우와.
<laughs> 잡았다. 이번엔 포크가 술래. 나 잡아. 포크가 술래. 나 잡아봐라. 맥스 잡아야지 이제. 나 잡아봐라. 야, 맥스를 잡아야지. 덤프 잡을 거야? 그래, 그럼 덤프 잡아봐라. 덤프 잡아봐라.
응.
덤프 잡아야지. 술래가 잡는 거야. 나 잡아봐라.
줄에, 줄에야.
나 잡아봐라.
줄에야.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날 잡아야지. 나 잡아봐라.
무독하이가
갑자기? 술래잡기 끝났어?
줄에 닫기 끝났.
아, 끝났구나. 알겠어. 그래, 목욕하자. 올라가야지. 이거 타고 올라가자. 음, 붕붕 목욕합시다.
붕붕.
목욕합시다. 다 목욕한 브루노는 목욕 안 해?
우유는
너무 좁다. 너무 다 가득가득 차네, 목욕탕이.
보독할
목욕탕이 가득가득 찼어. 거-, 버블버블도 해주세요.
가비를
샤워기도.
여보, 좀 더 진짜 잘 놀지.
버블, 버블, 버블.
아, 파란색은 버블버블이에요. 칠하면 안 돼. 칠하지 마. 아무데도 칠하지 마.